염소 액기스 효능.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관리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고 있는데, 최근 이러한 추세에 맞춰 주목받고 있는 대표적인 보양식이 바로 흑염소인데요. 특히 흑염소는 우리나라 전통 보양식으로 예로부터 원기회복과 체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평가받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약 없이도 영양가 높은 염소 액기스 효능 소개해볼게요. 체질이 허약한 사람이라면 주목해야 할 음식은 흑염소인데요. 흑염소는 소, 돼지, 닭과 달리 성질이 따뜻하고 지방 함량이 낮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소화 흡수율이 높으며 칼슘도 풍부해 뼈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되는 철분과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이가 다량 함유되어 피부 노화를 효과적으로 예방해줍니다. 또한 어린이, 청소년의 경우 체력을 강화하고 허약한 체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성의 경우 성불감증, 월경불순, 산후풍 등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에게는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차가운 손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기운을 북돋우고 기분을 편안하게 하며 몸 전체를 따뜻하게 해준다고 하는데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 손발이 차고 몸이 허약한 사람에게 좋다고 합니다. 살이 찌지 않는 마른 사람의 경우 먹으면 식욕이 증가하고 체중 증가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흑염소에는 비타민 이가 풍부하여 세포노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바쁜 사회 속에서 많은 남성들이 과로, 스트레스, 피로, 운동 부족 등으로 인해 성기능 장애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흑염소에는 아연 함량이 쇠고기의 두 배에 달해 정자 건강에 좋습니다. 그러나 시중에서 판매되는 흑염소즙에는 다양한 한약재가 함유되어 있어 한약 체질이 아닌 사람이 마시지 못할 수도 있고 각종 부작용을 겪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물과 한약재를 넣고 센 불로 끓이는데 강복자 식품은 백 퍼센트 국산 토마토, 파파야, 흑마늘, 양배추, 브로콜리, 오미자를 넣어 저온에서 천천히 숙성시킵니다. 칠십이 시간 황금 비율로 숙성하여 염소엑기스 효능 아주 좋습니다. 한약재를 사용하는 기존 방식은 간 수치를 높여 설사, 복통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제작 과정에서 한약재를 첨가하지 않았습니다. 강복자 식품에서 생산하는 흑염소진액은 경상남도 최초의 무항생제 흑염소로 알려진 지리산 흑염소만을 사용하여 만들어지므로 안심하셔도 됩니다. 물이나 정제수를 첨가하지 않고 과일, 채소의 수분을 이용하여 추출한 것이기 때문에 맛이 진하고 냄새가 없어 품질이 우수합니다. 물 한 방울 넣지 않고도 아주 걸쭉한 농축액이 우수한 품질로 생산됩니다.
개인별로 다르게 반응할 수 있는 인공방부제 등의 화학 첨기물이나 한약 성분을 첨가하지 않아 온 가족이 섭취하기에 적합합니다. 옛날부터 검은 보약으로 알려진 흑염소만으로도 품질이 우수하며 백 퍼센트 국내산 과일과 채소 칠 종을 함유하여 흑염소의 흡수를 촉진시켜 영양가를 높였습니다. 염소엑기스 효능 관련된 내용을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건강이재산에 문의하세요.